안녕하세요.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비교하고 계산해서 찾은 가장 저렴했던 나의 견적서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금액이 낮아지면 문제가 없는데 금액이 올라가니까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견적서가 변동될 때 영업사원들은 어떤 멘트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업사원이 꼼수를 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꼼수를 부리는 영업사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리스, 장기렌트, 현금구매 다 똑같아요. 발주 시점이 아닌 배정 시점에 자, 출고가 확정되었을 때 조건을 따라야 합니다. 수입차, 국산차 모두 다 해당되고요. 그래서 배정 시점일 때 계약서를 작성하지 발주 시점에 계약서를 작성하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어요. 물론 이제 대표님들이 원하시면 영업사원이 작성은 하는데 계약서의 유효기간은 출고 한 달 이내 서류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현재 우리나라 자동차 금융 쪽 모두가 이런 시스템이에요. 이제 세부 내용을 알아볼게요. 개소세 할인, 먼저 이제 차량에서 할인을 더 해주는 건데 이게 뭐냐면 차량가를 제조사나 딜러사가 아닌 나라에서 개별 소비세를 일시적으로 인하하는 것을 말해요. 생각보다 개소세 할인은 크지 않은데요. 일억 사천만 원짜리 이상인 차량은 백사십삼만 원 정도, 그 이하 차량은 백에서 육십만 원 정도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 발주할 때 개소세 할인이 적용되지만 출고할 때 개소세 할인이 연장되지 않는다면 나는 개소세 할인을 못 받고 출고를 해야 돼요. 국산차, 수입차 다 똑같습니다. 자, 세 번째, 제조사, 딜러사 할인의 변동. 자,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홍길동 씨는 삼월 달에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계약금을 오십만 원을 입금했어요. 자, 이때 할인 금액은 육백만 원이었어요. 자, 근데 이제 출고가 두 달 후에 진행되는데 할인이 만약에 뭐 팔백팔십, 뭐 천만 원이다. 자, 그러면 이제 할인을 올라간 금액으로 받습니다. 하지만 계약금을 넣을 때 할인 육백인데 막상 배정받았는데 할인을 보니까 막 삼백만 원이다. 자, 그러면 삼백만 원으로밖에 진행이 안 됩니다. 물론 배정 시점 조건을 확인해서 마음에 들면 진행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취소하고 계약금은 전액 환불받고 계약이 취소됩니다.
네 번째, 리스 또는 렌트사, 금융사의 조건 변동. 이자가 증가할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요. 캐피탈 잔존 가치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변동된 조건을 따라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인터넷이나 딜러사에 방문하시면 그 견적을 요청하시잖아요. 그러면 견적서 우측 상, 상단 또는 하단에 보시면 유효기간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요. 이달 출고를 한다면 방금 드린 견적으로 확정인데, 만약에 재고가 없어서 출고를 다음 달, 그 다음 달로 넘어간다면 이제 조건은 그때 보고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말이죠. 자, 이제 앞에서 안내드린 사항이 아닌 이달 차가 있다고 해서 심사 서류를 넣었는데 심사를 진행하면서 리스료, 렌트료가 오르는 정상적인 내용이 아닌 영업사원의 수익을 올릴 때 사용하는 멘트 안내드릴게요. 제가 블로그에도 자주 작성했던 내용입니다. 신용등급에 따라서 금리가 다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수입차, 국산차, 리스, 장기렌트, 신용등급에 따라서 금리가 변동되지 않습니다. 모두 동일한 출발선에 있으나 달라지는 건 초기 비용일 뿐 한도가 다를 뿐이에요. 출발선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신용등급이 좋다고 조금 더 깎아주고 신용등급이 나쁘다고 좀 더 가져가는, 자, 이런 방식은 이제 없어요. 한 없어진 지 십 년 넘었어요. 자, 위 멘트는 영업사원이 금리를 올릴 때, 그러니까 본인 수익을 넣어서 리스료 렌트를 올릴 때, 자, 이런 멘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안내할 거예요. 제가 안내드린 견적은 우량 견적으로 신용등급 일, 이 등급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제가 품의서를 작성하고 협의했으나 대표님은 아쉽게도 이 조건에 충족하지 못하여 가산금리가 적용되어 납입료가 오릅니다. 초기 비용은 동일한데 월 납입료가 오른다, 이 뜻인데요. 초기 비용이 다르면 다르지, 뭐 더 발생하거나 덜 발생하지, 월 납입료가 이렇게 올라가서 승인한다. 자, 이런 경우는 우리나라 리스렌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선수금으로 유도하는 행위. 심사 결과입니다. 심사팀에서 선수금 십 퍼센트 조건을 넣는 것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보증 또는 보증금 뭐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넣었던 고객을 대상으로 이런 멘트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업사원은 왜 선수금으로 유도하는지, 자, 견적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초기 비용을 아예 안 넣은 견적과 보증금 십 퍼센트를 넣은 견적은 한 달에 리스료가 삼만 천삼백 원, 요 정도밖에 안 떨어져요. 거의 이제 미비하죠. 그러니까 영업사원이 보증금 십 퍼센트를 유도하면서 영업사원 수수료를 넣으면 티가 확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증금으로는 유도를 안 해요. 자, 그런데 선수금 십 퍼센트를 넣은 견적과 초기 비용을 아예 안 넣은 견적은 월 리스료가 한 달에 십칠만 원 정도 차이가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영업사원이 수수료를 넣어도 티가 안 나요. 자, 한번 봐보세요. 선수금 십 퍼센트를 넣으면 보증금 삼십 퍼센트를 넣은 견적보다도 더 월 납입료가 훅 낮아지는데요. 견적서를 보시면 동일하게 선수금 십 퍼센트로 잡았어요. 제가 견적서 세 개를 준비했죠. 자, 왼쪽이 수수료 영 퍼센트짜리고요. 가운데가 삼 퍼센트, 오른쪽이 사 퍼센트. 이렇게 수수료를 넣어도 보증금 넣은 견적보다는 금액이 낮기 때문에 본, 본인의 수익을 점차적으로 올리면서 어, 승인 났습니다 이렇게 안내하는 경우에요. 진짜 수수료를 넣었지만 보증금을 넣은 견적이랑 비교하면 티가 잘 안 나죠. 자, 그럼 여기서 캐피탈은 선수금으로는 승인을 내지 않을까요? 꼭 보증금으로 승인을 낼까요? 맞습니다. 보증금으로 승인을 거의 다 유도합니다. 훨씬 더 많습니다. 자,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이제 리스 렌트사라고 가정해 보세요. 자, 고객과 계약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고객은 문제도 없고 신용등급도 좋고 매출도 좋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코로나를 예측할 수 없었듯이 세상 누구도 미래를 장담하지 못해요. 혹시나 하는 경우를 대비해야 하는데요. 고객이 리스료 렌트료를 연체했을 때, 이때를 이제 가정해 볼게요. 고객이 리스료 렌트료를 연체했을 때, 이제 뭐 다양한 경우를 가정해서 말씀드릴게요. 월 납입료를 지불하지 않고 연체했을 때, 추가적으로 장기 연체 및 차량을 가지고 도주했을 때, 또는 뭐 잠적했을 때, 자, 이때 이제 차량을 회수하기 위한 필요한 경비 및 법적인 절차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바로 이 보증금으로 충당합니다. 그리고 차량을 반납할 때 원상복구하지 않았을 때, 이때도 역시 보증금을 차감해서 활용합니다. 이렇게 보증금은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리스 렌트사에서는 선수금보다 보증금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 세 번째, 속도를 엄청나게 내는 영업사원. 오늘 상담했는데 당장 내일 바로 계약서를 작성해야 한다고 하는 경우에요. 제 블로그에도 상당히 많이 다뤘던 주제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근데 이게 말이 안 돼요. 이제 차도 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이제 스케줄이 있어서 내가 서류 준비를 못할 수도 있는데 진짜 진행하는 게 맞나 다시 한번 검토할 시간은 가져야 되는데 당장 내일 계약서에 도장을 찍지 않으면 재고가 없어진다 하면서 엄청난 푸시를 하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가 사실인 경우는 바로 월말이에요. 마감이 뭐 하루 이틀 뭐 이렇게 남았을 때는 이 말이 진짜 사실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긴박하게 진행되는 경우는 없어요. 거의 뭐 작전 짜는 것 같죠. 뭐 차 하나 구매하는 게.
이렇게 긴박하게 진행하려는 의도는 그 친구의 수익이 상당히 높게 책정된 경우예요. 고객한테 시간이 주어지면 다시 한번 비교 검토를 하고 이게 비싼지 저렴한지 이제 고객이 비교 검토한 후에 계약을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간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빨리빨리 긴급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번째, 나만 승인 낼 수 있다. 그런데 진행을 안 하면 심사 승인을 취소하겠다. 이 내용 또한 제 블로그에 있어요. 어떤 경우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고객 신용등급이나 매출 금액이 조금 미비해서 승인이 좀 어려운 상황인데 이제 어렵게 승인을 낸 거예요. 근데 이제 영업사원이 어려운 승인이라고 이제 본인 수익을 꽤 많이 넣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배짱을 부린 거예요. 이거 아니면 안 되니까 이제 비싸게 준 거죠. 고객이 처음은 이제 승인이라는 소리 듣고 이제 반갑고 이제 막 기분 좋아서 이제 막 진행하려고 했는데 마음 가라앉히고 견적서를 자세히 보니까 처음에 이제 다른 데서 받았던 견적들이랑 이제 이런 거 비교해 보니까 금액이 되게 이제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민하다가 이거 이제 진행 못 하겠다, 이제 취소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이 영업사원이 조금 이제 악질이죠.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이제 심사 승인 취소하겠다. 나 아니면 이제 진행 안 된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심사 승인인데 영업사원이 승인을 취소하겠다. 자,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자, 이 내용 사실 절대 아니에요. 왜냐? 영업사원은 심사 승인이나 취소를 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어요. 심사에 대한 결정권은 무조건 캐피탈에서만, 리스사, 렌트사에서만 보유하고 있는 기능이에요. 우리나라 자동차 리스렌트를 취급하는 모든 금융사에 한 가지 룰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만 삼십 일 이내라면 선심사 결과를 따라간다, 이거거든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금융사는 본사가 있고 전국에 수많은 지점이 있단 말이에요. 어디든 상관없어요. 첫 번째 심사를 만약에 서울에서 봤다. 그러면 만 삼십 일 이내라면 제주도, 인천, 부산, 대구 어디서 심사를 봐도 무조건 승인이에요. 거꾸로 뭐 부산에서 심사를 먼저 봤는데 부산에서 만약에 부결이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뭐 서류를 아무리 꾸미고 뭐 취합한다고 하더라도 뭐 인천, 뭐 마산, 서울 어디로 심사해도 다 똑같아요. 무조건 다 부결이에요. 이게 선심사 결과를 따른다는 룰을 모두 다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영상을 시청하시다 보면 이제 제가 안내드렸던 내용을 이제 어디서 한두 번 이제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처음 들어서 이제 놀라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동차는 이런 경우가 정말 허다하고 이보다 더 심한 경우도 진짜 많아요. 저도 이제 십 년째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적응 안 되는 이제 영업사원들의 꼼수나 이런 게 참 많거든요. 실제로 저도 이제 한 이틀 정도 후에 이제 출고하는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 후기도 보면 와, 이게 진짜 실화냐 소설이냐 뭐 이런 생각도 참 많이 들어요. 오늘의 핵심 내용 이제 영업사원의 꼼수 이제 정리할게요. 일 번, 신용등급에 따라 리스료, 렌트료는 오르지 않는다. 영업사원의 수익을 넣어서 유도한 거다. 두 번째, 어, 보증금이 아닌 선수금으로 심사 결과를 말한다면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수수료를 더 넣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진행 속도가 정말 빠른 경우 영업사원의 수익이 많은 견적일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다. 네 번째, 심사 권한이 나한테 있는 것 마냥 말하는 영업사원은 그냥 패스하자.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블로그를 통해서도 다양한 후기, 필요한 정보 제공을 사실적으로 안내드리는 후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